안녕하십니까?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남자 빛짱TV의 조명감독 김태홍입니다. 오늘은 약간 특별한 시간으로서 그 미디어 취업 관련 지난번에 지상파에서 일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소개시켰는데요. 그 중에서 이번에는 지상파 입사 일하는 것 중에서 하나 뚝 떼어가지고 파견직에 관한 오늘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약 한 5회 정도에 걸쳐서 강의를 할 예정인데요. 오늘은 파업 면접과 채용 과정 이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의는 MBC를 대표하는 거가 아니라 제가 그 MBC 다니면서 면접관을 통해서 면접하는 취업 준비생을 보면서 또 입사한 친구들을 보면서 느낀 거를 적은 경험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한번 이게 FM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잘 보시고 진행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강의 내용은 이렇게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올리기, 어딘가 올려야 되겠죠. 취직을 하려면 올리기, 그 다음에 미디어 관련 구인구직 사이트 소개, 어떤 미디어 관련 구인구직 사이트가 있는지, 그 다음에 취업 사이트의 매니저가 어떤 일을 하는지, 그 다음에 취업할 회사의 면접 진행 과정, 그 다음에 합격을 한 경우, 합격을 한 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그 다음에 불합격을 한 경우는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 다음에 기타 취업 방법, 그래서 내용 정리가 이번 강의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취직을 하려면 어딘가 이력서를 내야 되겠죠. 이력서를 내야 되는데 취업이나 구인구직 사이트에 회원가입을 한다. 그냥 되는 게 아니라 요즘에는 회원가입을 해야 이력서를 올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회원가입을 해야 됩니다. 두 번째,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자세하고 정확하게 적어야 됩니다. 물론 과장은 좀 해도 되겠지만 거짓이라든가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자세하고 정확하게 기억합니다. 그 다음에 본인이 희망하는 직종, 예를 들어서 뭐 음향이다, 조명이다, 카메라 보조다, 편집이다, 뭐 기타 여러 가지 직종이 있겠죠. 그거를 정확하게 명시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서류 접수 기다리면 취업 사이트 담당자, 매니저, 우리가 매니저라고 그러는데 매니저가 여러분한테 연락이 갑니다. 뭐 전화를 걸어서 연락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아까 회원가입을 해야 된다 그랬죠. 회원가입을 하려고 그러면 어느 구인구직 사이트에 해야 되느냐. 이게 이제 제가 이제 미디어 관련 사이트를 하고 쭉 모아봤습니다. 한 10가지, 10개 회사가 있는데요. 이런 회사가 우리나라 그 미디어 관련 취업의 대표적인 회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뭐 MJ플렉스, 이 회사는 그 미디어 관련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취업을 시키는 회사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유니에스, 이거는 굉장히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그 파견 회사죠. 그 다음에 뭐 맨코리아, 뭐 그린맨파워, HR비전, 크릭앤리버, 키스템프, 모닝인, 인터플러스, 명신펜테스크 이외에도 여러 가지가 회사가 있는데 요 정도 회사에서 여러분이 선택을 해서 이력서를 낸다면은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쪽에 회원가입을 하고 이력서 올려서 진행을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럼 취업하게 되면은, 여러분 취업하게 되면은 매니저와 모든 일을 진행해야 되는데 그 매니저가 업무에 대해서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취업 담당 매니저가 희망 직종이나 유사한 업무에 대해 소개를 합니다. 그러니까 MBC에서 뭐 음향에 사람이 필요하다, 조명에 필요하다, KBS에서 카메라가 필요하다, 카메라 보조가 필요하다, 뭐 이런 거가 이런 회사에 연락이 오면은 그런 회사에 맞는 직종을 찾아서 그 취업하고자 하는 분한테 연락을 합니다. 그래서 회사의 업무 관련과 근무 조건, 뭐 9시 출근해서 6시 퇴근이다, 뭐 2시 출근해서 10시 퇴근이다. 그리고 대략적인 연봉이 뭐 월 뭐 200이다. 그래서 연봉 2,400이고 거기에는 식대랑 뭐가 교통비가 포함되어 있다. 이런 등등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필요에 따라 전화 연락도 하고 구직자에게 문자를 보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문자를 보내서 이렇게 진행을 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전화로 면담 후 취업자가 아, 난 그러면은 뭐 MBC 조명에 가겠다. 이렇게 희망을 하면은 면접 절차가 진행을 합니다. 면접을 진행을 하는데, 그 중요한 거는 취업할 회사, 예를 들어서 MBC다. MBC에서 서류를 내면은 그 인사부에서 서류를 받아서 서류 합격 여부를 판단합니다. 인사부에서 뭐 열 몇 개 회사가 들어왔다. 그러면 그 회사를 보고 그 서류를 보고 정리해서 서류 합격 불합격을 판단을 내립니다. 그래서 서류에 합격되면은 그 합격된 서류에 해당된 파견회사 매니저한테 전화를 겁니다. 이번에 MBC에서 조명을 뽑는데 여러분의 회사에서 추천한 자가 서류 합격이 됐으니 언제까지 와라, 이렇게 연락을 합니다. 그러면은 담당 매니저가 면접 회사에서 취준생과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주로 면접 관련 회사 근처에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커피숍이 될 수도 있고 또 로비가 될 수도 있고 그 회사 주로 로비에서 많이 만납니다. 로비에서 만나서 30분이나 1시간 전에 미팅을 합니다. 그래서 매니저가 미팅을 하면서 면접에 대한 과정과 노하우를 알려줍니다. 아, 뭐 이런 면접에는 이렇게 이렇게 물어볼 테니까 그거에 대한 대답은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하라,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취업회사 면접 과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에서 면접을 실시하죠. 보통 두세 명 정도의 면접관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뭐 팀장급, 그리고 현업에 종사하시는 그런 감독, 이런 사람들이 면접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면접 후 당일 합격 여부가 결정됩니다. 당일 합격. 그러니까 보통 두 가지 형태가 있는데요. 1대1 면접이 있고 다면 면접이 있고, 다면 면접이 한꺼번에 뭐 한 명을 뽑는데 7명이 왔다. 7명을 쭉 앉혀놓고 공통 질문을 던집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렇게 합격 여부를 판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면접이 끝나면은 한 1시간이나 2시간 내에 그 합격 여부를 결정을 내립니다. 그래서 그리고 인사부에 통보하면 인사부에서 취업할 사이트, 그러니까 뭐 10개 회사 중에 어느 회사가 됐겠죠. 그래서 회사에서 파견회사한테 합격과 출근 시간 정해집니다. 그래서 뭐 홍길동이가 합격했으니까 그분은 다음 주 월요일 날 9시까지 MBC 로비로 와주세요라고 이렇게 매니저한테 연락을 하면은 저 매니저가 또 합격한 분한테 연락을 하겠죠. 그래서 취업 사이트에서 파견회사에서 면접자에게 합격 여부를 연락한다. 그래서 이제 합격을 한 경우, 뭐 좋겠죠. 합격을 한 회사에서 출근 날짜를 통보받는다. 또 중요한 두 번째, 취업 사이트, 아까 10가지 회사를 제가 말씀드렸죠. 그 회사의 계약서를 작성합니다. 계약서를 작성하고 그 취업할 회사에 서류를 또 제출합니다. 네, 서류를 보면 이렇습니다. 근로계약서, 서약서, 뭐 이런 거죠. 그 회사에서 일을 잘하겠다. 그 다음에 개인정보 동의서, 요즘에 다 필요하죠. 이렇게. 여러 가지 개인정보 동의서. 그 다음에 파견 취업 조건 고지서. 나는 파견에 근무해서 일을 하겠다라는 이런 일종의 글입니다. 그 다음에 주민등록 등본. 그 다음에 통장사본. 통장사본 월급 들어가야 되니까 통장사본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통장사본 이렇게 이런 정도. 회사마다 좀 틀리는데 대충 이런 정도의 서류를 준비하게 됩니다. 그리고 출근해서 회사를 다닌다. 그러면 이제 월급은 어떻게 되냐면은 그 MBC다. MBC에다 직접 주는 게 아니라 MBC에서 파견회사로 줬다가 파견회사에서 그 취업한 분한테 주게 됩니다. 이런 식의 구조로 이렇게 월급은 진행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불합격을 한 경우, 뭐 합격 다 했으면 좋겠는데 어차피 뭐 한 명 뽑는데 8명 했다 그러면 7명은 불합격을 했겠죠. 그럼 불합격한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취업 담당 매니저가 불합격 원인을 봅니다. 도대체 나는 왜 떨어졌을까? 내가 뭐 말을 잘못했는지, 면접을 제대로 못했는지, 뭐 여러 가지 분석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매니저를 통해서 동일 업종의 다른 회사, 그러니까 이번에 MBC 떨어졌으니까 이번엔 KBS 가겠다, SBS 가겠다, 뭐 이런 회사에서 다시 도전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근데도 계속 떨어져. 떨어지게 되면 원하는 업종에서 연속 불합격인 경우 유사업종을 변경합니다. 아, 나 조명을 넣는데 계속 떨어졌는데 이번에는 그럼 음향을 넣겠다라든가 카메라 보조를 넣겠다든가 그래서 업종 변경을 한번 시도해 봅니다. 그렇게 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확실한 합격을 위하여 매니저와 사전에 별도의 면접을 하게 됩니다. 나 계속 떨어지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냐. 그래서 별도로 만나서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한번 매니저와 이렇게 상담을 해서 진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기타 방법. 그러면 취업하는 방법이 이 방법밖에 없느냐? 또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구인구직 사이트에 이제 본인의 이력서를 올립니다. 내 이력서를 어떤 파견회사에 보내는 게 아니라 이제 뭐 알바몬이라든가 이런 데 내 이력서를 탁 사람인이라든가 이런 데 올립니다. 나는 이런 이런 것에 일을 하고 싶다. 이렇게 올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두 번째, 다른 취업 사이트에 이력서를 냅니다. 아, 내가 그 크릭앤리버에 이력서를 냈는데 계속 떨어져. 그러면 이번에는 뭐 아까 10개 소개한 뭐 MJ플렉스라든가 뭐 모닝인이라든가 뭐 이런 데다가 키스템프 이런 데다가 이력서를 막 뿌립니다. 이제 막 뿌려가지고 진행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타 친구나 취업한 지인을 찾아. 친구라든가 취업한 지인을 찾아. 아, 나 이번에 계속 떨어지는데 야, 니네 뭐 일자리 있냐 없냐 이렇게 물어서 취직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내용을 정리해보면은 이렇습니다. 본인이 희망하는 업종을 정확하게 표시한다. 자, 취업 담당 매니저와 수시로 연락한다. 이게 중요합니다. 대부분 잘 안 합니다. 근데 하세요. 여러 군데 취업 담당에서 파견회사에 이력서를 배우는 것보다 한 곳을 집중적으로, 여러 군데 내 이력서를 뿌리는 것보다는 한 군데를 타겟을 잡아서 집중적으로 하는 거가 취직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 같은 업무에서 계속 불합격을 하면은 유사 업무로, 아, 나 계속해서 조명을 낸다 떨어졌어. 그리고 음향도 한번 해보고, 편집도 한번 해보고, 편집에서 떨어졌어. 그럼 다시 또 음향도 해보고, 이렇게 하는 것도 유리합니다. 그래서 취업을 하고자 하는 중요한 거는 강렬한 의지가 있어야 됩니다. 취업을 하고자 하는데, 아, 뭐 면접 가서 이렇게 설렁설렁 하면 되겠습니까? 나는 꼭 이 회사에 취직을 하겠다는 강렬한 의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다음 강의는 면접에 관한 팁에 대한 2회차. 그러면 다른 또 팁이 있겠죠. 그래서 거기도 2회차 이렇게 한번 진행을 해줍니다. 중요한 건 이게 제 경험을 통한 사견입니다. 이게 무슨 제가 MBC에 있다고 MBC를 대표해서 하는 건 아니고 제 경험을 통한 사견이니까 이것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빛짱TV는 강의는 매주 월요일 날 업로드되지만은 특강은 주중에 수요일이나 목요일쯤에 이렇게 업로드됩니다. 특히 이제 이 파견직 강의 이거는 여러분들이 취직과 관계가 있으니까 계속 그 빛짱TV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강의가 좋았으면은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남자 빛짱TV의 조명감독 김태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